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추운데 아까 김부선 씨가 왔다 가셔서 그런지 몰라도 열기가 굉장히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열기를 우리가 모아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이재명 구속.
그분을 이쪽으로 끌고 와야겠죠?
네.
이쪽으로 끌고 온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저 앞에 있는 서울중앙지검 조사실로 모셔야겠죠?
네.
두 번째 모실 곳은 어디입니까? 서울중앙지방법원 영장실질심사실로 모셔야겠죠?
네.
세 번째로 모셔야 될 것은 어디입니까?
서울구치소.
의왕시에 있는 서울구치소로 모셔야겠죠?
네.
예, 오늘 김부선 씨가 여기 오신 걸 보니까 그분에 대한 애정뿐만 아니라 그분에 대한 증오, 또한 그분 때문에 많은 사회적인 악폐가 벌어지기 때문에 악폐를 청산해야 된다는 그런 정의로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요새 갑자기 이재명이가 그분이 많이 좀 소심해진 것 같아요. 왜인지 아시죠? 선대위원장 하나 뽑았더니만 선대위원장이 뭔가 많이 좀 부족했습니다. 어떤 거였습니까?
혼외자.
근데 혼외자가 문제가 아니죠. 그 사람이 뭐 이혼 중에 바람을 피고 혼외자를 낳았다 하더라도 남편한테 가서 솔직하게 얘기하고 이혼하고 혼외자를 키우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몰래 키워.
혼외자를 신생자를 속여서 가족관계부에 올리고 또한 그 와중에서 양육비도 타쓰고 이런 식으로 남편을 속이다가 결국은 남편으로부터 소송을 당해서 친생은 부인당하고 위자료 일억 원을 갖다가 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 당시 현직 군인이었습니다. 현직 군인이, 군인이라 그러면 공무원입니다. 근데 공무원이 한 짓이 뭐였습니까? 가족관계부에 허위의 기재를 한 것이 바로, 바로 이재명이가 일 호로 불러온 선대위원장이었습니다. 이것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어떤 식으로 이재명과 민주당에선 반응했습니까? 안민석이 이런 말 했었죠? 다 가짜뉴스다. 그리고 가짜뉴스를 갖다가 계속 퍼뜨린다 그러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국민을 협박했습니다. 그런데 가짜뉴스 맞았습니까?
아닙니다.
가짜뉴스를 퍼뜨린 건 누구였습니까?
안민석.
안민석과 민주당이었죠?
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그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 사람들 허위사실 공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할 수밖에 없죠?
네.
예, 이재명은 역시 입벌구입니다. 입만 벌면, 입만 벌리면 구라를 갖다가 치고 있습니다. 이런 입벌구 때문에, 이런 입벌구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받고 있었죠. 우리 깨시현 대표님께서 시월 칠일하고 시월 이십일일 날 이재명을 변호사법 위반에 대해서, 아니, 변호사비에 대해서 허위사실 공표로 고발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이재명과 이재명의 홍보기관인 열린 공감에서는 다음과 같이 얘기했습니다. 녹취록은 조작이 된 것이고, 그리고 녹취록에 대화자 두 명이 말을 맞춰서 거짓말했고 거짓말 녹음했다, 이런 식으로 헛소리를 갖다가 늘어놨습니다. 근데 진실은 뭐였습니까? 녹취록이 두 개 있는데 한 개는 오 분 사 초고 한 개는 이십일 분 이십일 초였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들어보니까 결과는 뭐였습니까? 그 말은 다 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뻥에 대해서 이번 주 월요일 날 깨션 대표님과 제보자가 저 앞에 있는 대검에 이재명과 열린 공갈티비를 공직선거법 위반과 명예훼손으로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어저께 수원지검으로 넘어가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분의 특징이 상당히 고약합니다. 그분은 항상 이런, 이럽니다. 증거가 없을 것 같으면 먼저 거짓말하고 봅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증거를 제시하면 뭐라 그럽니까? 아, 내가 말한 취지는 그것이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꿉니다. 그러면 그분 앞으로 뭐라 그럴, 그럴 것 같습니까? 나중에 만약에 검찰이 소환된다 그러면 검찰이 증거를 제시하면서 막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그분은 분명히 이러겠죠. 내가 그런 식으로 한 거 맞는데 취지는 그것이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그럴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였습니까? 이재명 그랬죠. 음주운전 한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공익을 위한 목적으로 하다 보니 음주운전을 하게 됐다. 취지는 공익이었다. 나는 검사 사칭한 거 맞다. 그렇지만 취지는 특혜 분양 갖다가 폭로하는 과정에서 검사 사칭을 하게 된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항상 공익을 빙자하고 그리고 뭐 취지를 갖다가 말하면서 물타기 하는 것이 이재명의 특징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재명은 우리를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이겁니다. 우리의 취지는 뭡니까? 적폐를 청산하고 거짓말하는 사람을 끌어내리는 것이 우리의 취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취지대로 이재명을 끌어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우리가 길거리에 나와, 길거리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지만 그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과 이재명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고소고발했고, 그리고 많은 사건들이 대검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수원지방검찰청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제대로 조사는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우리 국민들, 우리 시민들이 손에 손을 잡고 길거리에 나가서 외치고, 그리고 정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성남까지 쳐들어가서 성남에서 이재명을 여기에 잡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건 이재명을 잡아와서 저 서울중앙지검 조사실로 억지로 쳐놓고 또 서울지방법원 영장심사실로 데려가고, 그리고 전국적으로는 수원구치소로 우리가 그분을 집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지막 집회지만 오늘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결의를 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막 사는 놈은, 막 사는 놈은 진짜 막 살도록 감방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막 살아 감방 가자!
빡빡 가자!